안녕하세요 여러분, 월정입니다. 오늘부터는 제가 목소리 녹음을 할 건데요. 오늘 동생과 함께 나무집에서 살아남기를 할 겁니다. 자, 이거 만든 사람이 쭉떡님이고요. 즐거운 플레이 하래요. 매너 플레이 목표 다이아 10개, 에메랄드 10개, 청금석 1세트. 두 번째 redstone 1세트, 금 20개, 철 20개. 우선 나무부터 캘게요. 아이고, 참, 너무 많이 캐면 안 쓰는 게 너무 많아져가지고.
능수.
숨소리를 왜 그렇게 크게?
많이 나올래.
이제쯤이면 그만 캐도 되겠다.
뭐야, 아직 나 6개밖에 못 캤어.
그 정도면 충분한 거야.
그래?
아, 낙댐 안 받았네. 이거 뭐야?
아, 뭐지? 아까부터 많이 캤는데 왜 7개?
참.
자, 이거 2개만 깨고.
아니, 몇 개만 더 안 캐도 돼. 이제 충분해.
나 갈게, 그냥 가.
그쵸.
그리고 앞으로는 짜증내지 않기로 해.
이거를 목재로 다 바꾸고, 다 막대기로 바꾸고, 다 바꾸다니.
슉.
그러면 안 되지.
내 것도 있는데 상자에 넣을게.
곡괭이로 2개 바꾸고, 그리고 나머지는 다 막대기로 바꾸고.
왜 굳이 다 막대기로 바꿔?
나중에도 필요하잖아. 그래서 우선 상자에 넣어두고, 이거 어떻게 됐다. 자, 여기에서 하나 찾아가. 남곡괭이.
네.
이제 우선 또 저 밑에서 돌을 아까만큼 캐면 되는데 한 10개 정도만 캐도 되겠네.
5개는 내가 캘게.
그냥 한 세네 개쯤 캐. 너는
5개 캤는데 이미.
벌써 5개 캤어? 어? 그렇네. 나도 나가자.
빨리 캐줘. 근데 아까 뭔 소리 난 것 같지 않았어?
뭔 소리?
아, 아닌가?
자, 우선
난 뭔가 느꼈어. 어, 아니네. 6개가 됐네.
어?
자,
기침 소리는 어쩔 수 없는 신체적인.
됐고, 아차.
그러니까
다이아고, 아예 돌곡괭이를 2개 만들고,
어쩔 수 없으니까 좀 타주세요.
아차. 상자에다가 나무 곡괭이 넣고, 너도 상자에 나무 곡괭이 넣어둬.
넣었어?
어? 자, 돌곡괭이도 하나 넣어놨어, 저 안에.
아!
뭐야, 이거. 이제 이거 갖다가 철광석을 캐고.
아니 밑에 나 철 몇 개 캘까?
철광석? 그냥 어차피 얼마 없으니까 많이 캐.
구리.
아닌가? 보이는 게 별로 없는 건가?
구리라고 하지 그냥.
왜? 철광석인데. 딱 캐고 네가 들어봐.
아니
철광석이야.
구리처럼 생겼어.
기분 탓이야 그냥.
그러네, 이게 철광석이네.
그냥 많이 캐놔. 그쵸. 근데 철광석 갖다가는 철 만드는 건가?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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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광석.
철이 철철 나오네.
아재 개그 같은.
<laughs>
여기 밑에 더 파면은 철광석 있어.
아니야, 아니야, 됐어, 됐어. 나 벌써 8개나 캤어.
한 두 개밖에 못 캐.
됐어, 딱 10개.
잠깐만, 조약돌.
아닌가? 더 캐야 되나? 우선 보이는 것만 몇 개 더 캐.
보이는 게 없어.
근데 redstone은 뭘로 캐야 하지?
Redstone 여기
아니, 그니까 뭘로 캐야 하는 거지? 아니, 캐지 마.
<laughs> 가로막았어.
우선 철광석, 철광석.
영웅 같아. 이제 없어.
없어?
없어.
우선 철광석 갖고 한번 제작대를 가보, 아니, 작업대를 가볼까?
뭐지, 분명히 내 뒤에 있었는데 갑자기 앞으로 왔어. 내가 더 먼저야. 아!
왜 저러지? 태어났다. 지금 이거 경쟁하는 거였나?
발냄새. 내가 두 개 넣었어.
철광석 갖다가는 뭐 하는지 나도 잘 모르겠는데.
이제 금 캐는 거야?
몰라, 나도.
금이겠지. 이거 어디?
좀, 뭐지?
철 삽 만드는 거 아니야?
철광석 갖다가는 뭐 해야 하는지 나도 모르겠다.
아님 철괭이라든가.
이걸 철 주개로 바꿔야 하는 건가? 저, 이거 철광석 갖다 뭐 하는지.
근데 손으로도 저거 다이아 캘 수 있어.
캘 수 있는데 캐면 안 나오지.
그럼 나 먼저 금색 그거 금 깨고 있을까?
안 돼.
왜?
왜긴 해요, 안 돼. 아니, 철광석이, 설마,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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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역시 이렇게 해야 철개가 나오는 거였어.
와, 그래서 화로가 있었구나.
막대기. 필요 없는 막대기는 연료로 쓰고.
와, 멋지다.
좀 기다려.
화로 같아.
저기 침대에서 자든가 좀 기다려.
자?
아닌가?
앉아.
지금 날 밝은가?
응, 밝던데.
그래?
응. 서비스라고 써져 있었어.
뭔 소리야? 그리고 철곡갱이는 다시 넣어놔.
아, 여기다가 좋은 별점은 서비스.
아니다.
아니, 분명히 난 상자에서 나왔는데 상자가 열려있어.
막대기 말고 이거 9개를.
아, 오빠가 열고. 빨리 나 진도 나가고 싶어. 빨리 빨리.
아, 어떻게. 철개. 아, 좀 조용히 해.
빨리 진도 나가고 싶대.
조용히 하지. 지금 그 얘기만 몇 번이나 했는데. 배 안 고파? 하나도 안 달았네.
응.
나도 하나도 안 달았는데. 그럼 이 스테이크는 뭐가 되는 걸까? 맛이 궁금한데 하나도 배가 안 고파서 안 먹어져. 이거 기다리는 시간이 아깝네. 잠시만요. 멈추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다시 철곡갱이를 만들었습니다. 아이고, 근데 날이 되게 어둡네요.
어두워졌어.
이런 몬스터가 나올 텐데. 그러면은 어차피 이건 치트가 되니까.
그러게. 그럼 이거 금캐?
잠깐만.
아, 금캐?
시간이 100이 됐어요.
오, 저걸 대박 빨리
아, 뭐 금 캐는 건가 이걸로?
금캐 거겠지.
금 캐는 거 맞네. 금 캐.
히히히히히.
금도 빨리 캐지고.
나도 뭐 좀 캐자.
근데 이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면요, 2편이나 3편까지 나눌 수도 있어요.
아, 진작에 그렇게 하지. 근데 금이 별로
혹시 너무 없는 것 같으면 바닥도 파봐.
너무 없어. 금이 필요해.
지금 너 몇 개 캤어?
잠깐, 나 석탄 얻었어.
석탄?
어. 예전에 서바이벌에서 석탄 어떻게 얻나 했는데 석탄이 없네.
그래?
밑에는 돌하고 석탄밖에 없어. 근데 나 어떻게 올라가?
화강암도 있네?
석탄은 염료라서 어떻게.
네가 캔 거, 어? 네가 캔 거 갖다 올라와.
내가 캔 게 얼마 없어. 왜? 어째서. 지금 석탄을 캤는데 이건 다 가루라서.
그럼 또 이렇게 깨면 되지. 금이 왜 더 없지?
나 이거 석탄 버리고 싶어. 안에다가 넣어놓자.
금이 없어? 어? 어? 왜? 에메랄드, 다이아, 금, 금, 금. 금이 왜 한 세네 개밖에 없지? 우선 이거라도 우선 금괴로 만들어놔야겠다.
다 가둬.
넌 더 캐고 있어봐.
만들 수 있어? 아니, 금이 없는데 뭘 캐라. 어, 여기 구리다. 철.
구리 그만 캐고.
아니, 철이 여기 있네 또. 그만 어딨니? 그만, 나 지금, 그만.
금광석,
난 너를 지금 한 개밖에 캐지 못했어. 좀 나와줘. 여기가 없다면 어쩔 수 없지. 다른 밖으로 가야겠다.
금곡갱이 만드는 법이
여기가 질이 좋은 것 같아. 여기다.
금 3개, 금괴 3개가 곡괭이 하나네.
여기 사는 거야?
그럼 지금 곡괭이 하나밖에 못 만들겠는데? 금곡갱이?
응, 나는 죽어. 나 철 찾았다.
금곡갱이 한번 찾아봐. 그래도 혹시, 아니 금곡갱이란다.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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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에?
아, 나 이러다가, 아, 나 이거 블럭 하나하나 깨는 게 너무 무서워.
어쨌든
세상에 끝나올 것 같아.
아유, 금괴 왔다가는 뭐 다이아 캐야 하나 그럼? 저 맞나 한번 볼까?
아, 또 석탄 나왔네.
안 나오네? 그럼 에메랄드인가? 뭘 캐야 하지? 이건가?
나 지금 열심히 나가고 있어.
석탄이네?
화강암이다.
다이아 아닌데? 그럼 뭐지?
거의 다 나왔어.
에메랄드는 뭐 만들 수 없는 걸로 아는데 내가 알기로.
뭐지? 왜 부족하지? 나갈 데가?
에메랄드도 없어.
에메랄드?
에메랄드도 안 나와 진짜.
오빠 시간 봐봐.
시간 아직 12분이야.
그럼 이제 2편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닐까?
이 편으로 나눠야겠지?
네, 일단은 1편.
시작 지점으로 와. 아,
근데 우리는 2편을 지금 바로 또 찍을 거란 사실 아니야?
그래, 그냥 그렇게.
아, 물 뽀글뽀글. 갑자기 명치가 아파졌어.
여러분, 지금 저희가 금을 더 찾아서 동생 곡괭이도 만들어줘야 하고 지금 금 곡괭이 갖다가 뭘 캐야 하는지도 모르겠는데 어떡하죠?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는 캐도 안 나오고 에메랄드도 캐도 안 나오고.
에? 헐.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에 올려주세요. 2편으로 만나겠습니다.